안녕하세요. 스포츠 분석 십 년차 천교수입니다. 스포츠 분석이 힘드신 분, 수익이 나지 않으신 분, 매일 지긋지긋한 한폴락에 시달리시는 분들을 위해 베테랑 천교수가 가족방을 운영 중입니다. 매일같이 적중할 순 없습니다. 하지만 십 년차의 노하우와 정직한 분석 데이터로 정성을 다해 도와드리겠습니다. 천교수 가족방 입장을 희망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사월 십일일 MLB 해외야구 여섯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미네소타 대 시카고 화이트삭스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미네소타 선발은 마에다, 화삭은 딜런 시스가 나선다. 마에다는 일 패 일 점 팔영의 방어율, 시스는 일 승 일 점 오구의 방어율이다. 먼저 마에다는 지난 시즌을 부상으로 인해 통으로 쉬었다. 그리고 재활을 마치고 돌아와 나선 첫 등판에서 호투했다. 마이애미 타선 상대로 솔로 홈런 한 방으로 실점했지만 오 이닝 동안 삼진을 아홉 개나 잡아냈다. 리그 정상급으로 평가받는 슬라이더가 홈플레이트 앞에서 춤을 췄고 패스트볼도 로케이션이 좋았다. 화삭 상대로는 최근 두 경기에서 일 패 구 점 삼일의 방어율이었다. 이어서 시스는 샘프 상대로 시즌 첫 승을 따냈다. 오 이닝 동안 내준 안타 한 개가 홈런이었기에 일 실점했지만 삼진을 여덟 개나 곁들이며 두 경기 연속 일 실점 경기를 했다. 벌랜더가 엔아이로 떠났기에 현재 에이엘 최고의 우완 파이어볼러다. 비록 두 경기지만 삼진을 이닝당 일 점 육 개씩 잡아내고 있기도 하다. 미네 상대로는 매우 강했는데 지난 시즌 두 경기에서 완봉승 포함 이전전승 영의 방어율을 기록했다. 화삭의 승리를 본다. 마에다가 복귀전에서 잘했지만 상대를 잘못 만났다. 리그 최고의 투수인 시스를 매치업으로 맞이했기에 타선의 득점 지원을 받기 어렵다. 시스가 미네 타선에 강했다는 점도 있다. 화삭은 타선의 기복이 있지만 앤더슨과 몬카다, 그랜달 등 마에다가 낯설지 않은 타자들이 많다. 이에 저희 천교수 스포츠는 시카고 화이트삭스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두 번째로 클리블랜드 대 뉴욕 양키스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클블 선발은 셰인 비버, 양키스는 도밍고 헤르만이 나선다. 비버는 승패 없이 이 점 이오의 방어율, 헤르만은 일 패 칠 점 칠일의 방어율이다. 먼저 비버는 클리블랜드의 에이스지만 시즌 두 경기에서 아직 승리가 없다. 그러나 두 경기 모두 큐에스를 기록했고 그 기간 열 개의 삼진을 잡아내며 내준 볼넷이 한 개에 불과하다. 에이스로 충분히 역할을 하며 팀의 시즌 초반 디비전 이 위를 견인하고 있다. 구십육 마일의 포심 외에도 슬라이더와 커브 등을 완벽하게 컨트롤하기에 타자들이 공략하기 어렵다. 양키스 상대로는 지난 시즌 삼 점 일팔의 방어율이었다. 이어서 헤르만은 이번 시즌 우승에 도전하는 양키스가 하위 로테이션을 이끌 투수로 낙점했는데 첫 등판은 부진했다. 필라델피아 상대로 선발 등판했는데 홈런 이 방을 비롯한 장타 허용이 많았기에 패배를 당했다. 공격적인 피칭으로 삼진을 잘 잡아내긴 했지만 슬라이더를 비롯한 브레이킹볼 구사 비중을 더 늘려야 할 것으로 보인다. 시애틀 시리즈에서 다소 고전한 건 사실이지만 이 경기에서는 선발에 확실한 우위가 있다.
헤르만 상대로 비버가 선발 대결을 압도할 수 있다. 또 클블은 조시 벨의 부진에도 라미레즈를 중심으로 콴과 히메네스가 꾸준하고 스트로와 브레넌 등 하위 타선도 터지고 있다. 이번 경기 최종 조합 픽은 아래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오시면 가족방에서 무료로 공개합니다. 영상 잘 보셨나요? 나머지 경기들 보시기 전에 천교수 스포츠 조합 픽 받는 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핸디 언오버 최종 조합 픽은 가족방에서 매일 최신으로 공유 중입니다. 가족방 입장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확인해주세요. 나머지 영상도 재밌게 시청해주시고 유익한 정보 얻어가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볼티모어 대 오클랜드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볼티 선발은 카일 깁슨, 오클랜드는 제이피 시어스가 나선다. 깁슨은 이 승 사 점 오영의 방어율, 시어스는 승패 없이 오 점 칠구의 방어율이다. 먼저 깁슨은 보스턴과 텍사스를 상대로 한 개막 이후 두 경기를 모두 승리했다. 타선의 지원을 받은 점도 무시할 수는 없지만 텍사스 상대로는 큐에스 플러스를 기록했고 십이 이닝 동안 내준 볼넷이 한 개에 불과하다. 백 마일에 육박하는 속구로 타자를 윽박지르는 유형은 아니지만 베테랑답게 위기를 넘길 수 있고 구속 변화로 범타를 유도 중이다. 오클 상대로도 최근 연승을 이어가고 있다. 이어서 시어스는 첫 등판에서 오 이닝을 소화하지 못하고 강판당했다. 그에게 큰 기대를 걸었기에 콜 어빈을 내보낼 수 있었던 팀인데 첫 등판 성적은 좋지 않았다. 좌완으로 구십 마일 중반까지 나오는 속구의 위력은 있지만 브레이킹볼 컨트롤이 좋지 않았다. 브레이킹볼 컨트롤 능력이 개선되지 않는다면 속구 비중이 올라갈 수밖에 없고 그러면 빅리그에서 살아남기 힘들 수도 있다. 볼티의 승리를 본다. 깁슨이 한 팀의 에이스로서 리그 정상급 투수는 아니지만 늘 안정적으로 이닝을 소화할 수 있는 투수다. 아직 컨트롤 문제가 있는 시어스 상대로 팀의 리드를 기대할 만하다. 볼티는 러치맨과 마테오, 헤이즈 등이 꾸준히 득점권을 해결하고 있기에 깁슨의 득점 지원을 해줄 수 있다. 이에 저희 천교수 스포츠는 볼티모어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네 번째로 피츠버그 대 휴스턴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피츠 선발은 론지 콘트레라스, 휴스턴은 프렘버 발데즈가 나선다. 콘트레라스는 일 승 일 점 오구의 방어율, 발데즈는 일 패 일 점 오영의 방어율이다. 먼저 콘트레라스는 첫 경기에서 보스턴을 원정에서 만나 승리했다. 이십삼 세의 어린 선발이지만 지난 시즌 팀의 지원 속에 백 이닝 가깝게 소화하며 가능성을 보였고 이번 시즌은 로테이션의 한 축을 맡고 있다. 구십칠 마일의 포심 패스트볼을 중심으로 커브와 슬라이더 등을 뿌리며 타자를 상대할 수 있는 투수다. 이어서 발데즈는 디펜딩 챔프인 휴스턴의 일선발이지만 개막 두 경기에서 승리를 챙기지 못했다. 그래도 그 기간 평균 육 이닝 소화와 함께 십삼 삼진 일 볼넷으로 세부 스탯은 좋았다. 안타 허용이 있긴 했지만 특유의 커브를 구사해 실점을 내주지 않는 모습이었다. 지난 시즌 포스트 시즌을 포함해 선발 이십 승을 따낸 투수답게 언제든 연승으로 기세를 탈 수 있다. 콘트레라스는 새로운 투수 왕국을 노리는 피츠버그가 가장 기대하는 선발 자원이다. 빠른 공을 주무기로 하고 브레이킹볼 구사도 안정적이다. 그러나 리그 최고의 좌완인 발데즈의 안정감에는 미치지 못한다.
또 휴스턴이 미네 시리즈 마지막 경기에서 타선이 살아난 점도 감안해야 한다. 이번 경기 최종 조합 픽은 아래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오시면 가족방에서 무료로 공개합니다. 영상 잘 보셨나요? 나머지 경기들 보시기 전에 천교수 스포츠 조합 픽 받는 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핸디 언오버 최종 조합 픽은 가족방에서 매일 최신으로 공유 중입니다. 가족방 입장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확인해주세요. 나머지 영상도 재밌게 시청해주시고 유익한 정보 얻어가시기 바랍니다. 다섯 번째로 템파베이 대 보스턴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템파 선발은 잘렌 빅스, 보스턴은 닉 피베타가 나선다. 빅스는 승패 없이 삼 점 영영의 방어율, 피베타는 일 패 일 점 팔영의 방어율이다. 먼저 빅스는 불펜 데이로 나서는 템파의 멀티 이닝 오프너다. 지금은 팀을 떠난 라이언 야브로처럼 대체 선발과 롱릴리프가 모두 가능한 마운드의 마당쇠다. 이번 시즌 두 경기에서는 삼 이닝을 던지며 솔로 홈런 한 개로 일 실점했다. 단, 스프링스와 라스무센 등 불펜 자원을 선발로 전환시킨 템파베이기의 선발 변신도 기대할 만하다. 좌투수로 구위와 제구를 모두 겸비한 투수다. 이어서 피베타는 첫 등판에서 피츠버그를 만나 홈런 두 개를 허용하며 패했다. 그러나 특유의 패스트볼 위주 공격적인 피칭으로 안타는 단 세 개만 맞았다. 필라 시절 유망주라는 타이틀을 떼지 못하며 성장세가 더뎠지만 아로 팀을 옮긴 이후로는 안정적인 선발로 자리를 잡았다. 구십 마일 후반까지 나오는 포심의 비중이 큰 선발 자원이다. 템파베이의 승리를 본다. 개막 이후 엄청난 페이스로 리그 선두를 질주 중인데 좀처럼 지지 않을 것 같은 모습이다. 톰슨과 아담 등이 버티는 불펜도 강력하기에 빅스 이후로 로테이션도 원활할 것이다. 보스턴도 타선은 살아났지만 매 타석 다른 투수를 상대할 수 있다는 점은 부담이다. 아로자레나와 파레데스, 프랑코와 레일리 등이 맹타를 휘두르는 템파가 일 승을 더할 것이다. 이에 저희 천교수 스포츠는 템파베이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마지막으로 필라델피아 대 마이애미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필라 선발은 맷 스트럼, 마이애미는 샌디 알칸타라가 나선다. 스트럼은 승패 없이 영의 방어율, 알칸타라는 일 승 일 점 팔사의 방어율이다. 먼저 스트럼은 첫 등판에서 일 이닝만 소화했지만 다음 등판에서 사 이닝을 소화하며 선발로 가능성을 보였다. 두 시즌 동안 불펜에서 마운드에 올랐었는데 수아레즈의 부상 결장이 있는 필라가 좌완 선발로 고려 중이다. 커리어 내내 그의 성장을 막았던 컨트롤이 이번 시즌 초반 안정적인데 팀에서는 내심 오 이닝 소화도 기대 중이다. 이어서 알칸타라는 지난 등판에서 아중부 선두인 미네소타를 셧아웃시켰다. 이번 시즌 빅리그 첫 완봉승을 따냈는데 왜 그가 지난 시즌 사이영 수상자였는지를 실력으로 증명했다. 라이브볼 시대로 접어들며 불펜의 분업화가 이뤄졌는데 시대를 역행하며 많은 이닝을 책임지는 괴수다. 싱커와 포심, 체인지업의 포크볼까지 타자를 압도할 구종이 많다. 필라는 홈에서 신시내티 상대로 상위 선발들을 내보냈음에도 위닝에 실패했다.
슈와버와 카스테야노스 등 주축 타자들은 멘도사 라인에 머물러 있고 타율은 좋지만 중심 타선의 득점권 해결이 되지 않고 있다. 모든 이가 인정하는 리그 최고의 투수 알칸타라 상대로 어려운 경기가 될 것이다. 이번 경기 최종 조합 픽은 아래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오시면 가족방에서 무료로 공개합니다.